안녕하세요. 현직 디자이너 및 브랜드 CEO 롱이입니다. 오늘은 작업 지시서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작업 지시서를 줄여서 작지라고 부르는데요. 티셔츠, 맨투맨, 바지, 셔츠. 작지 만드는 방법은 다 비슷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복잡한 걸로 작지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샘플로 이거 멜빵 바지를 가져왔어요. 아무래도 이게 멜빵 바지가 가장 복잡한 것 같아서 멜빵 바지로 작업 지시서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사진 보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작지를 만들려면 이런 그림이 필요하겠죠? 이 그림을 도식화라고 하는데요. 옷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린 걸 도식화라고 합니다. 도식화. 이 도식화를 쉽게 설명하자면 그냥 설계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설계도. 도식화 그리는 건 이렇게 영상처럼 일러스트 프로그램으로 그냥 보이는 대로 그리기만 하면 되는데요. 한쪽 면을 그린 다음에 반대쪽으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그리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펜 툴로 그냥 따라서 그리시면 됩니다. 진짜 옷을 보고 보이는 대로 그리시면 돼요. 진짜 전부 다 보이는 대로 그리기만 하면 되는데요. 단추나 스티치, 라벨 위치 이런 거 그냥 옷 그대로 따라 그리시면 돼요. 옷은 진짜 거기서 거기라 티셔츠랑 바지, 셔츠 이렇게 그려놓고 변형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손으로 잘 그리시는 분들은 그냥 손으로 그리시면 되고요. 이제 도식화를 다 그렸으면은 이거를 JPG로 저장한 다음에 작지에 넣어서 출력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작업 지시서는 초록창에 검색하면은 엄청 많이 나와요. 거기서 마음에 드시는 걸 사용해도 되고, 제게 필요하시면은 댓글로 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 자, 이제 이렇게 출력이 되었으면 사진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출력이 되었으면 여기 맨 위에 스타일명 써줘야겠죠. 데님 멜빵이라고 적고 이제 옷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하나씩 설명을 써주시면 돼요. 라벨 위치라든지 여기 쌍침 스티치라든지 여기 바텍, 그리고 리벳, 단추 이런 위치까지 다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여기 안감을 하나 더 뗐잖아요. 여기 앞에만. 이런 것도 다 작지에 표시가 돼 있어요. 보시면 여기 체크를 해놨죠. 여기 안감이라고. 네, 이런 거 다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까보면은 주머니감, TC감도 사용했잖아요. TC감이라고 표시도 해주시고, 여기 단추 보시면은 여기 밑에 두 개랑 위에 하나랑 차이점이 있어요. 이게 뒤집어 보시면은 차이점이 보이죠. 이거는 동그랗게 돼 있어서 이건 링처럼 생겼다고 해서 링 타입이고요. 스프링 타입도 따로 있는데 그건 제가 부자재편에서 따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것도, 이건 시장에서 또또라고 하는데요. 또또라고 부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흔들어 보면 흔들리지가 않죠. 이건 또또 고정. 이거 흔들어 보면 딸랑딸랑한 거 있어요. 흔들리는 거. 그건 흔들이 또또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건 안 흔들리니까 그냥 고정.
뭐 이거는 링 타입, 뭐 이런 것도 작지에 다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단추 링 타입 이런 식으로 표시가 다 되어 있죠. 네, 뭐 이런 거 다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주머니에 리벳 이런 것도 뭐 다 표시해주면 좋고요. 뒤에도 뭐가 들어가죠? 뒤에도 보시면 여기 라벨 들어가고 라벨 위치까지 잡아주시면 좋고, 그리고 여기 깡, 오징어 깡 이런 거 다 들어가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케어 라벨이랑 메인 라벨 있어요. 이런 것도 다 위치 잡아주셔야 돼요. 작지에 다 써져 있거든요. 그런 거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멜빵을 보시면은 워싱이 들어갔잖아요. 이런 걸 워싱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작지 밑에 워싱집 전화번호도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완성이 되면은 공장 사장님이 이제 여기 워싱집에 전화를 해서 이제 워싱집에서 이제 픽업을 해가는 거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설명이 이제 어느 정도 다 끝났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small, medium, large 사이즈 스펙 적어주시고 편차 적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밑에 수량 몇 장씩 할 건지 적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옆에 가보시면은 원부자재 적는 칸이 있어요. 여기 첫 번째는 원단, 메인 원단 여기 붙여놓은 거 있죠. 원단 품목 이름, 색상, 요척, 거래처 이름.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안감, 안감 이름, 색상, 요척, 거래처 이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안감 두 번째 TC 배색감, 뭐 요척 이런 거 다 적어주시면 되고, 여기 밑에 칸에는 이제 부자재, 뭐 링 타입, 고정, 리벳, 오징어 깡. 그리고 여기 부자재도 컬러가 있잖아요. 뭐 컬러 적어주시고 규격, 뭐 사이즈, 그리고 요척, 거래처 이름 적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작지는 다 끝났어요. 작업지시서 만드는 거 되게 간단하죠? 맞죠? 이제 이거 작지는 다 완성이 됐어요. 공장에서는 이제 그림이랑 설명만 보고 뭐 옷을 만들 수 있으면 되고요. 디자이너는 뭐 옷을 만드는 건 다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뭐 어떤 원단을 썼으며 요척은 얼마, 거래처는 어디, 부자재는 또 어떤 거 썼고 요척은 몇 개, 거래처 어디, 뭐 이런 걸 다 알 수 있게끔 작지를 꾸며주시면 됩니다. 뭐 참 쉽죠? 무튼 자, 뭐 이렇게 다 완성이 되었으면 메인 원단 스와치 붙여주시고 안감 스와치 붙여주시고 복사를 해서 원본은 제가 가지고 있고 복사본은 이제 공장에 갖다 주면 끝난 거죠. 이제 옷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죠? 아니고요. 옷이 나올 때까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기다리면 안 되고요. 자주 가서 핸들링을 해줘야 합니다. 아, 그리고 작지에 이렇게 설명을 자세하게 써주는 이유가 공장은 진짜 저희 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여러 업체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하나하나 다 작성을 해줘야지만 이렇게 만약에 사고가 나도 뭐라고 따질 명분이 생기는 거죠. 작지에 이렇게 표시가 다 되어 있는데 옷이 잘못 나왔어요. 그럼 이제 공장 측 잘못으로 이제 되는 거고, 만약에 작지에 표시가 다 안 되어 있어요. 그럼 이제 뭐 디자이너 잘못인 거죠.
무튼 이렇게 누구 잘못을 따지기보다는 그냥 자주 가서 계속 핸들링을 해주는 게 좋아요. 어차피 이제 메인이 진행이 되면 샘플을 또 만들어야 되고, 샘플을 만들면서 이제 메인 QC가 또 떨어지면 도식화 그리고 작지 또 꾸미고 원단 발주하고 계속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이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디자이너가 하는 일이고요. 뭐 참 간단하죠? 아, 그리고 옷에 나염이 들어가요. 여기처럼 뭐 1, 2호가 들어간다고 치면은 뭐 나염 위치도 정해주시고 나염 컬러도 정해주셔야 돼요. 여기 다 써서 이제 복사를 한 장 더 해야겠죠. 한 장 더 해서 이제 나염집도 갖다주고 메인 공장도 갖다주고 원본은 제가 가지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작지는 이제 이렇게 다 완성이 됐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 수량만큼 완성이 됐다고 가정을 하고 원가 내는 방법을 말씀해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거나 다음 시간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제발. 사무실이 너무 덥네요. 에어컨을 키면 소리가 너무 커서.